대한민국의 우주기술 자립을 알리는 또 하나의 쾌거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나라가 독자 개발한 초고해상도 광학 관측 위성 아리랑 7호가 성공적으로 우주 궤도에 안착했습니다. 모든 개발 과정이 순수 국내 기술로 완성됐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리랑 7호는 한국 시간으로 12월 2일 새벽 남미 프랑스령 기아나 우주센터에서 유럽의 베가 C 발사체에 실려 성공적으로 발사됐습니다. 발사 후 약 44분 만에 목표 궤도에 무사히 진입했습니다. 이번 위성의 가장 핵심적인 성과는 역대 최고 수준의 관측 성능입니다. 기존 위성보다 해상도가 무려 3배 이상 향상된 0.3m급 초고해상도를 구현했는데요. 이는 우주 공간에서 지상에 놓인 A4 용지나 노트북까지 식별할 수 있는 수준의 정밀도입니다. 단순한 차량 유무 확인을 넘어 차종까지 명확히 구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리랑 7호는 이 압도적인 관측 능력을 활용해 앞으로 재난재해 대응, 국토관리, 안보 등 다양한 국가적 임무를 수행합니다. 성공적인 초기 점검을 마친 뒤 앞으로 5년간 지구 저궤도에서 대한민국의 눈 역할을 톡톡히 해낼 전망입니다.